그럼 지금부터 제이십오 회 봉은사 전통등 전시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는 삼귀의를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.
이제 반야바라밀다불을 말하리라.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.
안녕하세요. 네. 네, 우리 스님 반, 신도님 반 그렇네. 네, 오늘 이렇게 점등식에 참석해 주신 우리 스님들과 그리고 신도의 인원, 그리고 우리 관계 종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누구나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어, 빛을 싫어하는 어, 그러한 어, 만물이 없어요. 빛, 빛 없이는 다, 빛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. 인간도 마찬가지예요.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빛으로 인해서 생명이 어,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, 그만큼 이 빛이라고 하는 것, 예, 우리가 삶 가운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중에서도 어, 마음의 빛, 마음의 밝음, 마음의 광명, 이거만큼 더 중요한 게 없어요. 어, 마음의 밝음, 마음의 지혜, 이것이 바로 곧 우리 같은 예, 이러한 지혜 광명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기념해서 어, 점등식을 함으로 인해서 이 부처님의 말씀이 곧 우리 마음속에 에, 등불과 같은 것이고 빛과 같은 것이다. 그래서 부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르는 불자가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점등식을 하는 의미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점등식을 하고 마음의 빛을 통해서 나와 나의 가족, 그 다음에 이 봉은사, 그 다음에 이 사회, 국가, 이 우주가 이러한 밝음으로 모든 생명이 다 행복하게 잘 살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점등식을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주지님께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바로 점등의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불! 법! 승! 네, 지금 도량에 저희가 전통등을 다 밝혀놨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시는 길에 저희 연등부터 해서 전통등, 장엄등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.